어, 오늘 오랜만에 저희 공장 기계 현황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우선은 하천 선반 사백육십에 천 선반이 매입돼 가지고 이거는 이제 피드 박스가 녹 때문에 쩔어 붙었고요. 어, 그 윗부분의 기어는 괜찮은데 이 부분도 또 문제가 있네요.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원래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거 쩔어 붙은 상태에서 돌리다 보니까 여기가 좀 문제가 생겼어요. 그 나머지 뭐 기계 뭐 베드나 뭐 이런 거는 다 괜찮고 좌우 백래시도 양호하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 옵티멈 선반 피드 박스가 없는 옵티멈 선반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탁상 선반, 탁상 선반이 <clears throat> 들어왔습니다. 에이알에프에이 해가지고 알에프, 알에프 삼십일, 롱프 삼십일이라고 하죠. 무게는 이게 이백칠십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디지털이 달려있고 탭 기능도 돼요. 이게 탭 기능도 되고 바이스 있고, 그 다음에 자동이송 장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공구들이 좀 있습니다. 공구들이 좀 있고 플래시 이렇게 있고, 디지털은 이 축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탁상 선반, 탁상 선반이 들어왔습니다. 탁상 선반, 소형 탁상 선반 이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horizontal, horizontal milling, horizontal milling이 있고, 이거는 뭐 공구 연마할 때도 이거가 쓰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구 연마하기가 괜찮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이게 돼가지고 공구 연마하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이공에 이천 선반, 오이공에 이천 선반이 있고, 그 다음에 공구에서는 뭐 이런, 이런 부품도 있습니다. 이런 부품, 이런 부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스크류, 동양 오쿠마 선반, 동양 오쿠마 선반이 있고, 그 다음에 유압 펀칭기가 있고, 마거드릴이 있고, 뭐 이런 부품들 있고, 그 다음에 페이스 커터가 있고, 파이프 바이스가 있고, 파이프 바이스가 있고, 하... 홀더, 홀더류들 좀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습니다. 벨트 샌더도 있고, 탭, tapping기, 그 다음에 범용 선반 그 헤드, 헤드가 또 있습니다. 헤드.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면 치는 건데 그 angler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걸 angler. 그 다음에 공구대, 바이스, 그 다음에 slotter 헤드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collet이 좀 많이 있네요. collet이, 이런 collet들. 그 다음에 드릴 연마기, 그 다음에 화천 사육공이 천오백 선반, 그 다음에 남선 시조카 밀링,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트랜스나 뭐 이런 거, tapping기나 뭐 부품으로 좀 모아놓은 것들. 정리가 점점 되고는 있습니다. 정, 정리가. 그 다음에 화천 밀링, <coughs> 감속 모타. 이건 지게차 배터리 충전기예요, 이건. 그 다음에 그라인더, 그라인더, 그라인더도 있고, 광내는 그라인더예요. 파우치는 그라인더. 이거 저번에 어떤 분이 슬라이닥스 있냐고 물어봤는데 있, 있네요. 슬라이닥스가 있어요. 이게 슬라이닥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있었네요. 볼트, 볼트 양을 이렇게 조절해, 가변 조절해 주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었네요. 그 다음에 다축 드릴, 그 다음에 방진구, 뭐 이런 고장난 것도 좀 많이 있네.
이런 것도 있고, 다운 트랜스하고 커버. 하여튼 잡동사니들은 다 옮겨놓은 것 같아 아주. 그 다음에 호이스트, 호이스트인데 이거는 오백 킬로그램짜리 사 주식이네요. 오백 킬로그램짜리 사 주식 호이스트. 저거는 일 톤짜리 사 주식, 사 주식. 음, 상하 좌우 방진구하고, 요거는 그 집진기. 그 다음에 보로방, 십삼 밀리미터 보로방. 그 다음에 콤프레셔. 그동안에 너무 덥다 보니까 유압 펌프도, 유압 모터도 있네. 너무 덥다 보니까 제가 이걸 찍을 별로 찍, 찍을 그 기력이 없어요. 찍을 기력이 없어. 근데 이제 말할 기력이 조금 생겨가지고, 뭐 너무 더우니까 한 세 달 정도, 삼 개월 정도는 완전히 죽어나는 것 같았어. 아주 말할 기력이 없어요. 뭐 들어오기만 하면은 그냥 땀이 비질비질 나니까 그냥 뭐 이것저것 정리하고 거기에 쓰다 보면은 여기에 에너지를 쏟을 수가, 쏟을 기력을 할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삼 개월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를 정도로 힘들었어요. 계속 여기저기서 전화 오는데, 좀 밀링 초방, 공구대, 공구대 뭉치들, 공구대 뭉치. 여기저기서 전화 와가지고 또 와서 좀 봐달라고 하고 뭐 물어보고 또 인생 얘기까지 또 막 해요. 뭐 전화하시는 분들은 자기 뭐 몇십 년 전 얘기까지 꺼내고 그러시니까 이것저것 신경 쓰고 어디 장거리 갔다 오고 그러면은 일주일 일주일이 금방 지나가 버려. 어. 그 다음에는 이거는 뭐 저희가 쓰는 거니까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싸, 그 하딘지, 하딘지 선반, 하딘지 선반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게 제가 좀 요새 느끼는 게, 이게 선반 같은 거 해봐야 돈이 안 돼요, 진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은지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현민아,
가.
한번 깎아봐.
아, 됐어. 나 나중에.
아니, 지금 깎아보래.
아, 된다고 그래, 된다고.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아니, 그거 하고 나서 여기다 뭐 갖다 재료 갖다 놨으니까 한번 도마로 깎아야 된대.
한 삼십 분. 어, 알았어. 그 다음에 저 선반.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밀링, 이 밀링도 있고, 드릴 연마기 음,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이 선반, 이거는 그 무단 연마기, 만능, 만능 연마기. 그 다음에는 슬로타, 슬로타, 슬로타. 이거는 지금 마-, 메뚜기가 안 돼요. 이거 제가 이거를 그래서 수리를 해야 돼요. 근데 수리를 요새 하-, 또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아, 막 전화 오면은 전화도 좀 오래 좀 안 했으면 좋겠어. 통화를 너무 많이 나, 내 전화를 나를 너무 전화 속에다 집어넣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저, 저것도 빨리 고쳐야 되고 뭐 할 거는 많은데, 아, 그렇습니다. 좀 지금 이거 화천 밀링도 있고요. 이런 거는 피덕이라고 레, leveler라고 하나? 이건 뭐라고 해요? 어. 다 손을 봐야 되고 좀 손 뭐 여러 가지로 이것저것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롤차 안에.